안녕하십니까. 혈관질환, 뇌경색, 심근경색, 당뇨병에 의한 만성신부전증, 이 모두 혈관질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은 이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이 붉은색인 이유는 혈액 속에 무수히 많은 적혈구가 보입니다. 이게 하나의 적혈구인데 이 적혈구 안에 붉은색 색소가 한 개 적혈구당 약 3억 개가 있습니다. 무수히 많죠. 이 색소가 붉은색이기 때문에 피가 붉은색인 것입니다. 이 색소에 포도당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당화혈색소라고 합니다. 포도당으로 변했다. 당화혈색소. 그러면 전체 혈색소에서 포도당으로 달라붙은 혈색소가 얼마나 있는가? 그게 6.5% 이상 있으면 당뇨병이라고 합니다. 포도당이 혈액 속에 많이 있으면 적혈구에만 달라붙는 게 아니고 여러 세포나 혈관 벽에도 달라붙어서 기능장애, 동맥경화증을 유발합니다. 이 포도당은 끈끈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적혈구가 서로 엉거붙습니다. 그러면 혈관을 막기도 하고 또 혈관 벽에 이 포도당이 달라붙으면 동맥경화를 유발시킵니다. 그래서 이 고혈당, 이 포도당이 피 속에 많으면 동맥경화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됩니다. 심부전증, 이 당뇨에 의한 심부전증, 협심증, 뇌졸증, 가장 흔한 원인은 이 당뇨병, 고혈당 때문입니다. 고혈당. 폐세포인데요. 적혈구는 산소를 결합해서 온몸의 세포에 산소를 운반시키는 일을 합니다. 한 개의 적혈구당 혈색소가 약 3억 개 이상이 있는데 이 혈색소는 폐에서 산소와 결합을 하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혈색소에 포도당이 잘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포도당이 달라붙은 혈색소를 당화혈색소라고 했고 그것이 6.5% 이상 있으면 당뇨병이라고 했습니다. 혈액 속에 포도당이 많이 있으면 그러면 동맥경화증이 빠르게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도당, 정제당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원래 포도당은 끈적끈적한 성질이 있습니다. 이 혈관 속에 작은 포도당이 돌아다니는 그림인데요. 이 포도당이 혈관벽에 이렇게 묻게 되면 동맥경화증을 유발할 수 있고 또 이 적혈구에 달라붙으면 서로 적혈구끼리 달라붙어서 응집을 해가지고 작은 혈관을 막기도 합니다.
이 빨간색 이렇게 혈색소가 보이고 이 하얀색 포도당이 혈색소에 결합한 이런 모양도 보입니다. 원래 혈색소는 산소를 전달하는 기능을 하는데 포도당이 혈색소에 이렇게 자꾸 달라붙으면 일을 잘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당뇨 환자는 평소에 숨이 가쁜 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적혈구의 수명이 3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당화혈색소는 3개월 평균 혈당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당뇨병 검사할 때 당화혈색소를 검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포도당이 끈적끈적한 성질 때문에 당뇨병의 가장 흔하고 가장 나쁜 합병증은 바로 혈관이 막히는 동맥경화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HbA1c 당화혈색소는 6.5 이상이면 당뇨병, 5.7에서 6.4는 당뇨 전단계, 정상은 5.7 보다 작아야 정상 혈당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세포의 전자현미경 사진인데요. 세포막을 보면은 무수히 많은 털 구조물이 있습니다. 이 세포에 보면 이렇게 큰 단백질도 있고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나 있는 것도 있고 간단하지 않고 굉장히 복잡한 구조가 바로 세포막 구조입니다. 여기에 이 포도당, 이 찐덕찐덕한 포도당을 들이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세포 기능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제가 비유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 큰 고래의 피부에 더러운 찌꺼기가 묻어있는, 그리고 사람의 얼굴에 케이크로 이렇게 떡칠을 한 걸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눈, 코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겠죠. 당이 끈적끈적거리고 달라붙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달라붙으면 세포 기능이 제대로 못합니다. 염증이 유발되고 세포가 사망할 수 있고 혈관은 혈전, 혈관염, 동맥경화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만성신부전의 최대 원인은 바로 당뇨병입니다. 고혈당, 당뇨병, 고혈당은 면역기능도 떨어뜨립니다. 찔린 상처를 보면 나뭇가지에 찔리면 염증도 생기고 이렇게 세균도 보입니다. 그러면 이 혈관 속에서 백혈구가 즉시 이동해서 이 세균을 잡아먹어야 되는데요. 이 신호 전달 물질이 잘 분비돼야 됩니다. 그런데 혈당이 높으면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신속한 이동을 할 수도 없고 또 백혈구의 살상 기능, 세균을 잡아먹는 그 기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암세포가 이렇게 커지는데 이렇게 많은 백혈구 세포가 이 암세포를 잡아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암세포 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잘 안 되고 또 이 백혈구의 살상 기능도 혈당이 높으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암세포를 신속하게 제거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이 혈당이 높은 사람은 암 발병률도 높고 암세포가 빠르게 자라고 전이도 잘 됩니다. 그래서 암 환자는 당화혈색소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대사회는 이 정제당, 너무나 많은 정제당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참 문제인데요. 흔한 것 몇 가지만 예를 들자면 이 카페 시럽 있죠. 시럽, 그리고 꿀, 쌀밥, 찰밥입니다. 찰밥도 굉장히 당 지수가 높습니다. 그리고 떡, 빵, 그리고 떡볶이나 라면, 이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 염증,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은 야채와 콩, 잡곡밥입니다. 청국장, 두부, 맵지 않은 김치가 좋습니다. 매운 김치를 오래 먹으면 위 점막이 버티지 못하고 위축성 위염이 돼버립니다. 절대 이 매운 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잡곡밥, 야채, 시래기국, 나물 이런 것들은 이 비타민, 미네랄도 풍부하고 이 섬유소가 혈당 상승 속도를 지연시킵니다. 그리고 많은 독소를 흡착해서 대변으로 배설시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야채를 꼭 드셔야 되고 이 콩식품을 꼭 드셔야 되겠습니다. 요즘 채소는 비닐하우스 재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이 아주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몇 가지 영양제 드시는 것은 찬성합니다. 비타민C는 해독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고 비타민C를 먹으면 이 혈당의 부작용을 많이 줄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이 식사를 하거나 또는 간식을 먹거나 바로 비타민C를 먹는 습관을 들인다면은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꼭 이 습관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종합비타민, 비타민 A, D, E, K 이 네 가지 비타민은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이런 식품에 이 지용성 비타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을 드시는 걸 추천하고, 또 미네랄 중에서 이 정도의 미네랄은 드시는 것은 추천하는데요. 특히 칼슘은 이런 음식에 있으니 칼슘을 직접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칼슘을 보충제로 드실 때는 하루 200mg 이하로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동맥경화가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구 간유 오메가3처럼 생선의 기름을 추출해서 만든 이런 제품은 중금속 함유가 됐는지 꼭 확인하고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간단히 복습하겠습니다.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다음 중 어느 것입니까? 답은 정제당입니다. 정제당을 많이 먹으면 암세포가 빨리 자라나고 전이도 빠르게 합니다. 가장 나쁜 것이 정제당입니다. 혈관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제당입니다. 정제당을 얼마나 먹었는지 알 수 있는 검사는 무엇입니까? 당화혈색소죠. 당화혈색소 목표 수치는 얼마입니까? 5.5 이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